LG 2023 울트라PC 완전 분석. 다양한 활용 가능한 LG 울트라PC 리뷰. LG전자의 2023 울트라PC 15 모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최신 인텔 코어 i5 1335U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어서 성능이 기대 이상이라는 후기가 많습니다. 특히 39.6cm의 대화면과 얇은 베젤 덕분에 몰입감이 뛰어나고 anti-glare 판넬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하는 점도 호평받고 있습니다. 무게는 약 1800g으로 적당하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가벼운 편이라 이동이 용이하고 사무용이나 학습용으로 쓰기에도 적합하다는 평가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세련되어 눈길을 끌며 화이트 색상이 특히 고급스럽다고 하네요. 하지만 몇몇 리뷰에서는 사용 중 가끔 반응 속도가 느려지는 경우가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 대비 성능에서 큰 만족을 느끼는 분들이 많아서 처음 노트북 구매를 고려하신다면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LG 울트라PC 15는 성능과 디자인 모두를 갖춘 훌륭한 제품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보세요.